야, 거기는 그러니까 공연 안 할 때는 거기 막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눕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런 것도 테마죠, 그죠? 그 공간을, 지하 공간을 활용을 해갖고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놔서 그냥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젊은 친구들이.
예, 테마죠. 예.
어, 그런 것도 이제 내가 어떻게 컨셉을 잡느냐에 따라서 공간 활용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굉장히 많은 디렉팅을 해주셨고, 어, 뭐 컨설팅을 해주셨는데, 여기서 성공 사례는 재미없고요. 실패 사례.
어,
<laughs> 이렇게 하면 망한다. 어.
실패 사례도 꽤 있죠. 없, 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있으시겠죠. 예, 그런 걸 통해서 또 노하우 생기시니까.
예. 그러니까 음, 큰 범주는, 아, 그러니까 큰 이유는 그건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도와드리고 안 도와드리고 그 일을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이 카페라는 공간의 주인은 창업주 자신이거든요.
음. 네.
근데 자신이 의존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창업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주인이 의존을 많이 한다?
예, 예, 누군가한테 뭐, 예, 예.
아, 의존, 누군가한테.
그러니까 외부 환경의 원인을 자꾸 두는 거죠.
아, 네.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장사가 잘 되는 이유는 어, 무엇 때문이야? 혹은 지금 손님이 안 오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야?
음, 음,
이, 결국 자기 자신의 문제인데 그걸 자꾸 외부 요인으로 두게 되면은 발전도 없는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는 창업을 소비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음,
왜냐면 아까 아무 대안이 없으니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주로 그러시는데 지금 저희들은 어, 한편으로는 소비자잖아요.
음. 네.
어디 가서 카페 커피를 즐기고 옷을 사 입는 소비자인데 소비자는 돈을 누구한테 쓸까요? 자신한테 쓰겠죠.
그렇죠.
예, 자신을 위한 돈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창업에 대해서 진짜 이해도가 떨어지고 처음 경험하시다 보니까 창업도 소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예를 들면은 예, 카페, 그러니까 창업주는 돈을 투자하는 대상이 소비자여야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예.
내 고객을 위해서 돈을 투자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데 내 고객을 위한다는 거는 잠시 버려둔 채 카페니까 뭐 예를 들면 어 나는 꽃이 좋아서 이런 분홍색 꽃을 여기 둬야 돼.
네. 예. 네. <laughs> 어, 어.
오신 분들은 이게 감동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예, 예.
만약에 그 창업주가 막 연예인 뭐 전지현, 뭐 정우성, 뭐 하다못해 지디 이런 사람들처럼 되게 유명한 사람이면 이거 하나에도 팬들한테는 의미가 되겠죠.
음, 음.
아, 전지현이 좋아하는 꽃이야.
네. <laughs> 꽃이구나.
저걸 보러 가서 같이 사진도 찍고 그러겠죠.
어.
근데 저희들은 일반인이고 이제 창업주로 역할을 바꾸는 거잖아요.
음.
자기 취향이 대중적이라는 법은 없어요.
음,
자기 취향에 상품적 가치가 있으리라는 법도 없고요.
음,
그럴 때는 자기가 원하는 고객들과 타겟으로 정한 그 소비자들을 철저히 분석하고 그들의 취향을 잘 살려줘야 되는데 공간에서 대부분 창업을 소비하다 보니까 어, 나는 여기다 이런 회색 러그를 깔래, 커튼은 이런 색으로 할래, 뭐 테이블은 이렇게 할래, 이렇게 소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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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야, 이 표현 좋다.
자기 방 꾸미듯이.
맞네. 자기 방 꾸미듯이 카페를.
그래서 결국 완성시켜 놓으면은 자기 만족만 있는 거예요. 와, 나 이런 카페 가졌다. <laughs> 거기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구나.
상품적 가치가 전혀 없는 거죠.
아,
뭐 하다못해 신혼집이라면 집들이라도 해서 와, 이런 신혼집 나도 갖고 싶다, 이런 거라도 할 텐데 카페는 결국 소비자들이
음.